특히나 다른 투자를 잘하는 사람이 옆에 있다면 더더욱 흔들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흔들리지 않고 지속하면 확실한 보상이 있는 것만큼은 확실합니다. 매달 가만히 숨만 쉬고 있으면 알아서 나오는 현금 흐름, 이보다 더 달콤한 보상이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투자 공부에 대한 발자취를 남기는 투자 공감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배당주와 성장주의 비중, 그리고 그 비중의 이유에 대해 한번 얘기해 볼게요. 그렇게 배당주를 강조하는 저는 그럼 기술주, 성장주에 투자하지 않을까요? 아니요. 제가 배당주를 강조한다고 해서 성장주에 투자를 안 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비중이 많이 적죠. 왜냐하면 제 투자의 첫 번째 목표는 제 노후를 책임질 듬직한 내 자식 같은 현금 흐름을 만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거의 사라진 관습에 비유해서 성장주가 미래에 떠날 똑똑한 영재 같은 둘째라면 배당주는 나를 끝까지 책임질 듬직한 옛 시절의 장남 같은 자식인 것 같습니다. 둘째는 가끔가다 용돈도 주고 여행도 보내주지만 제 생활을 책임져 줄 수는 없겠죠. 하지만 성장주는 항상 눈여겨보고 있어야 하는 투자 대상입니다. 확실히 폭발적인 성장력을 지니고 있으며 항상 시대를 앞장서서 돈을 끌고 다닙니다. 거품이 많이 생기기도 하는 자산이지만 그만큼 더 큰 잠재력을 지니고 있는 자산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매력적이고 포모 현상을 겪기 싫다면 반드시 보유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장주의 수익은 팔아야 현실이 됩니다. 제 최우선 목표는 생활을 지탱할 수 있는 현금 흐름이기에 팔 필요 없는 수익인 배당주를 중심으로 모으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로 SCHD 60%, S&P500 20%, 나스닥 100 20%로 매달 적립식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투자금이나 시장 상황에 따라 적립 비중을 SCHD에 100%로 투자할 때도 있습니다. 성장주 투자에 대해 저는 우선 현금 흐름에 집중하고 현금 흐름이 충분해지면 그때 성장주에 대한 비중을 늘려갈 생각입니다. 더 이상 생활비에 대한 걱정이 없어진 상태가 된다면 굳이 배당주에 계속해서 투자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죠. 장남이 이미 잘 커서 날 충분히 책임져 준다면 다른 자식들도 신경 써야 하지 않을까요? 누구나 각자만의 투자 원칙이 있을 것이고 단기 투자자든 장기 투자자든 가치 투자자든 투자에서만큼은 과정보다 결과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누구든 언제든 각자만의 투자 원칙으로 원하는 목표를 달성하는 사람들이 나타나죠. 이게 옳고 저게 틀리고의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다만 확률의 차이는 있겠죠. 하지만 트레이딩, 장기 투자, 가치 투자 뭐가 됐든 제대로 깊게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느 분야든 리스크의 차이는 있겠지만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중에 배당주 투자는 명확하지만 어려운 길인 것 같습니다. 꾸준히 넣은 만큼 벌어갈 수 있는 거야. 대신 꾸준히 해야 해. 꾸준하고 또 꾸준해야 해. 이게 배당주 투자의 길이 아닐까 싶어요. 배당주 투자 방법은 단순하지만 난이도는 꾸준함에서 갈립니다. 특히나 다른 투자를 잘하는 사람이 옆에 있다면 더더욱 흔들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흔들리지 않고 지속하면 확실한 보상이 있는 것만큼은 확실합니다. 매달 가만히 숨만 쉬고 있으면 알아서 나오는 현금 흐름, 이보다 더 달콤한 보상이 있을까요? 수익은 감당 가능한 리스크 위에 쌓입니다. 공부할수록 변수를 덜 두려워하고 대응할 수 있는 많은 방법들을 알게 되죠.
저는 아직 리스크 높은 투자를 하기에는 한참 부족하고 직장과 병행하며 아무리 열심히 분석한다 해도 여의도 증권 전문가만큼 잘할 자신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잃고 싶지 않습니다. 제가 어렵게 모은 돈이 저도 모르는 원인으로 새어나가고 녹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보수적으로 투자하려 하고 시장 수익률 정도만 가져가자는 생각으로 투자를 하고 있죠. 실제 시뮬레이션을 돌릴 때는 시장 수익률보다도 낮은 수익률로 계산합니다. 그렇게 해도 제가 원하는 정도의 경제적 자유는 충분하더군요. 하지만 경험치가 쌓이고 레벨업을 거듭하면 저의 투자 방향성이 바뀔 수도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나중에 가서는 왜 그때 깨닫지 못했을까? 돈은 이렇게 불렸어야 했는데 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제가 돈 공부를 처음 시작했을 때처럼 말이죠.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루하루 조금씩 복리로 발전해서 나중에는 저런 생각을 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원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공감되는 좋은 영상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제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